안녕하세요. 라라박스 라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로블록스 Pass or Die. 폭탄을 서로 주고받는 게임인데요. 이게 나한테 폭탄이 왔을 때 또 다른 세상으로 가지 않기 위해선 다른 누군가에게 폭탄을 얼른 넘겨줘야겠죠? 저렇게 게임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 방금 누가 터졌어. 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한번 가봅시다.
라라박스.
오, 옆으로 넘겨. 넘겨, 넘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아, 마우스로 눌러야 되는구나. 아, 또 키보드로 눌렀네. 오, 오, 아! 오, 내 옆에 사람, 옆에 사람. 오, 이게 재빠르게 해야 되거든요? 저, 뭐야, 저 대왕스시 뭐야, 저거. 대왕스시 뭐야? 시간 끄다가 저 시간 끄다 준다, 시간 끄다 준다. 오오오. 와, 무섭네. 이게 막 최대한 시간 끄다가 얼른 넘기니까 재빠르게 넘겨야 돼, 이게. 오, 터진다, 터진다. 내 옆에 사람인데. 와! 뭐야? 저분은 넘겨주지 못했나봐요. 어딨어? 또 내 옆에 사람이야. 와! 폭탄, 폭탄. 초밥한테 넘겨, 넘겨. 또 나한테 올 것 같은데, 나한테, 나한테. 됐다, 됐다. 오! 와, 이거 진짜 딱 그 방향키 있는데 거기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놔야 돼. 방향키 있는데 올려놨다가 얼른 줘야 돼. 얼른 줘야 돼. 얼른 줘야 돼. 오! 초밥 보냈어. 초밥 보내버려. 나한테 감히 계속 폭탄을 돌리다니. 모르겠다. 나는 무조건 그냥 맞은편에 있는 사람한테 돌려야겠다. 죄송합니다. 제 맞은편에 있는 분. 오! 오, 됐어, 됐어. 그래도 많이 줄었어. 내 옆에 사람이야. 오, 서로, 서로, 서로 돌려, 돌려. 오, 와, 나한테 오네. 이게 나한테 올지도 모르니까 그 맞은편 화살표 있는데 마우스를 올려놔야 돼. 오, 바로 바로 줘, 바로 바로 줘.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오, 줄 준비, 줄 준비. 오, 무섭네. 오, 이게 줄 준비해야 돼, 줄 준비. 시간 끈다. 오, 됐어, 넘겨. 넘겨, 넘겨. 나한테 주면 나 무조건 맞은편. 오, 됐어, 됐어. 몇 명이야? 5명. 5인 안에 들었어요, 그래도. 전 무조건 맞은편입니다. 오, 무조건 맞은편이야. 나한테 주면 안 돼. 와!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몇 번 당하고 나니까 할 수 있어. 나 무조건 맞은 편이야. 난 무조건 맞은 편이야. 나한테 주면 무조건 맞은 편이에요. 저 무조건 맞은 편이에요, 저는. 오, 3명, 3명. 이제 3명 남았어. 난 무조건 맞은 편, 무조건 맞은 편, 무조건 맞은 편. 나는 맞은 편이야. 나는 너랑 너 아니면 나 터지는 거야! 네, 제가 터졌습니다. 아이, 우승할 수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우승을 노려봅시다. 시작했어. 저 초밥 또 있네. 저 초밥 또 내 맞은편이야, 하필? 저 시간 끈다, 시간 끌어. 자, 한 명 또 다른 세상으로 가주고요. 갑시다, 갑시다. 폭탄 돌리기 게임. 재밌는 폭탄 돌리기 게임. 저 초밥 뭐야? 왜 나 쳐다보는 것 같아. 아, 방금 폭탄 든 분은 시간을 끌었다가 한 방에 보내버리네. 오, 아, 사람들이 시간 끌었다가 옆으로 보내버리네. 오, 저, 와, 와, 와. 진짜 심장이 쫄깃쫄깃하네. 아, 왜 다 계속 내 옆에야? 오, 뭐야? 에? 나 냉동 능력 사용했는데 뭐야? 나 얼으면 폭탄이 안 되잖아. 야, 이거 너무하잖아. 내가 너무 무서웠나 보지? 아이템을 써서 저를 보내버렸어요. 에헤이, 이거 참 너무하네. 오오오, 시작했어, 시작했어. 이번 초밥 있죠? 내 옆에 있네. 오오, 폭탄, 폭탄. 야, 맞은편, 맞은편. 맞은편에 화살표에 마우스 올려놔야 돼. 방패 뭐야? 저 사람 방패 사용했네. 오! 아, 또 내 옆이야. 오, 오, 나한테 오지 마. 안 돼, 나한테 오지 마. 보내려고 또, 뭐야? 에? 저 사람 뭐야? 뭐야? 버그야, 뭐야, 이거. 렉 걸렸어. 그냥 막 다 빵빵 터져. 내 옆에 사람이야. 난 무조건 맞은편. 초밥, 초밥. 옆으로 갔어, 옆으로. 오, 저기로 갔어. 오, 저쪽이야. 오, 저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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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다행이다. 나한테 걸리면 맞은편 사람이 가는 겁니다. 저 최대한 시간 끌고 있는데 또. 저 폭탄 빨개진다, 이제. 오, 빨개진다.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옆으로 온다. 와! 오, 나 큰일 날 뻔했다. 저 맞은편 사람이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하하, 웃고 있고요, 저 사람은. 조심, 조심, 이게. 오, 하하, 웃던 사람 지금 보내버렸고, 이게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이게. 이게 언제 나한테 폭탄이 올지 몰라. 그냥 마우스 계속 누르고 있어, 이거. 이거 화살표 있는데 누르고 있어. 저 또 시간 끄네, 또. 시간 끌다가 저 앞으로 보낼 거야.
옆이야, 옆이야. 오오오, 초밥 보내버렸어. 초밥 아웃. 오, 시작됐어. 또 시간 끈다, 시간 끌어. 난 몰라. 나는 오자마자 바로, 바로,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난 오자마자 바로 패스야. 됐어, 됐어. 좋아, 좋아. 보내버렸어. 어디서 감히 나한테. 자자자, 무섭지, 무섭지. 난 무조건 맞은 편이야, 무조건. 무조건 맞은 편이야, 나. 나한테 오면, 나한테 오면, 나한테 오면 무조건 맞은 편이야, 나는. 오, 됐어, 됐어. 또 5명이 됐습니다. 저 사람 방패야. 저 사람 방패야. 나 그냥 옆에, 옆에. 이번엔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옆으로다. 이번엔 옆이다. 옆이야, 옆이야. 옆이야, 옆이야. 나는 옆이야. 오, 오, 이제 4명. 최후의 4인 안에 들었습니다. 나 옆이다, 옆이다. 나 무조건 옆이야. 지금 폭탄 들고 있는 사람 당신이에요. 옆이야, 옆이야, 나는. 오호. 3명, 3명. 나 또 최후의 3인 됐어요. 이번에 우승해보자. 오, 오, 조산 방패야. 조산 방패면 이 3명 나랑이잖아. 서로, 서로, 서로. 안 돼, 안 돼. 나 이번에 우승할 거야. 우승할 거야. 아! 됐어, 됐어, 됐어. 2인이야. 최후의 2인이야. 2, 3명 나랑. 최대한 시간 끄다 주겠네. 안 돼. 안 돼. 질 수 없어. 이번에 우승하고 끝내자고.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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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laughs> 이 뭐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결국 최후의 승자는 되지 못했지만 재밌는 폭탄 돌리기 게임이었습니다.
예!
라라의 다음 영상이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빵빵 터진다, 빵빵 터져. 오!
그럼 안녕!